수도권과 비수도권 간의 인구, 경제, 일자리 등의 격차는 날이 갈수록 극심해지고 있습니다. 수도권 청년들은 이 많은 집 중 내 집은 없다고 한탄하고 있는데 지방에서는 빈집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원시는 하나의 도시에서 무려 5명의 국회의원을 뽑습니다. 반면 강원도의 속초, 인제, 고성, 양양군 선거구와 같이 인구수가 적은 비수도권의 경우 4개 지자체에 단 1명의 국회의원을 뽑기도 합니다. 수도권 인구 집중 현상으로 비수도권은 여러 지자체가 합쳐진 거대 선거구가 되고 의석수는 점차 줄어들게 됩니다. 또 의석수가 적어 주민들 의견이 국가정책에 충분히 반영되지 못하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올해 2분기 충청북도의 합계 출산율은 0.87명으로 전국 평균 출산율이 0.7명으로 추락한 가운데 증가율 1위를 기록했습니다. 같은 기간 출생아 수가 증가한 곳은 충북과 전남 단 두 곳뿐입니다. 지역 특성에 맞는 정책을 발굴해서 적극 추진함으로써 청년 인구 유입 및 출산율을 제고하는 데 성공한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지방정부가 적극적인 행정을 추진할 수 있도록 충분한 권한과 재정을 담보해 줘야 합니다. 자발적인 역량 향상을 통해서 새로운 지방시대의 선도자로서 역할을 다해야 합니다.
강성한 에트루리아의 로마가 거의 속주 상태였어요. 로물루스가 로마를 만들 때 왕의 자문기구로 원로원을 100명을 위촉을 해요. 그 에트루리아의 거의 영향력 안에 있고 실제로 7명의 왕 중에서 마지막 3명은 에트루리아인이에요. 509년에 기원전 509년에 결국 기원전 509년이면은 우리로 따지면은 뭐 고조선이고 뭐 굉장히 오래된 거죠. 근데 이제.
귀족과 평민이 이제 계속 싸우면서 투쟁하면서 권력 투쟁을 하면서 그게 나중에는 이제 실제로 그렇게 된다는 얘기네요.
예. 예.
네. 그럼 요것도 투쟁이 그러면 금방 끝내서 딱 편해졌나요? 이것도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어졌을 것 같은데.
이게 한 200년? 예.
200년 동안 요 제도와 체제를 공고히 하기 위해서 계속 이제 이렇게
네네네. 이렇게 성산 사건의 결과로 생겨난 게 이제 평민회와 호민관 제도라는 거죠. 예.
한번 보이콧을 세게 할 필요가 있었네요, <laughs> 이번에는.
<laughs> 예, 예, 예.
네.
그게 이제 1차 보이콧이에요. 1차 철수. 예.
2차가 있었다는 얘기인데 그건 이따가 들어보기로 하고.
네네. 신관만 법으로 알고 있고 신관만 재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을 우리가 지금처럼 이제 불문법이니까 굳이 성문법이 필요 없다고 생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재판하는 사람만 법을 알고 있다?
성문법이 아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내가 법을 모르는 거지. 왕 인정하지 않겠다 하면서 집정관을 2명을 선출해 버려요. 왕 대신에. 그래서 이제 그 자치집정관을 두음비르라 그랬는데 어쨌든 이렇게 자치 수준이 높았다는 겁니다. 도시행정을 하는 자치조용관도 도시 중심에 있는 포럼에서 시민 집회에서 선출을 했습니다. 가뭄 시에 그러면 이 세 가지 물길 중에서 어디부터 차단할 건가? 가뭄 시에 첫 번째 차단하는 게 귀족과 부잣집입니다. 두 번째가 공중목욕탕이었어요. 길에 있는 공공수도는 어떠한 경우에도 공급해야 되는 게 폼페이의 정책이었습니다. 로마의 공화정을 그대로 차용했습니다. 그런데 자치를 했습니다. 황제 국가로 되면서 폭군 네로가 등장했는데 이 시기에서도 여전히 폼페이는 자치를 하고 있었다. 정부가 구성되기 전에 완전히 자유로운 상태가 존재를 했는데 이 상태를 자연 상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인간의 이성으로 지배되는 사회가 존재했다. 그럼 결국은 뭐냐면은 법은 존재하는데 정부는 존재하지 않은 상태가 됩니다. 전쟁 상태를 회피하기 위해서 인간은 사회를 구성하고 정부를 만들었습니다. 왜냐? 혼자서 감당하기는 너무너무 어렵고 또 이후에 내가 생명을 잃어버리면, 나의 귀중한 생명을 잃어버리면 결국은 다 무용지물이기 때문에 이때는 내가 방어권을 가지고 내가 재판관으로 존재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자연 상태가 매우 좋으나 전쟁 상태를 회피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정부를 구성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현대 민주주의의 사상적 기초를 제공하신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분들의 사상을 조금 더 살펴보면 결국은 전쟁 상태가 일어나지 않도록 방어할 권리는 나한테 있고 정부를 구성하면서도 자유를 빼앗기는 것은 매우 경계를 했습니다. 나는 넘겨준 일부 권리 이외에는 여전히 자연 상태와 다름없는 나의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조영관이라 그래가지고 도시행정을 담당하는 사람을 선거로 트리부스 민회에서 뽑았습니다. 정무관 중에서 거의 대통령격인 집정관의 여러 가지 조약이나 이런 거를 승인해 줄 수 있는 권한도 있고, 어쨌든 이 켄트리아 민회에서 정무관 중에 집정관과 법무관과 감찰관을 선거로 뽑았습니다. 이 평민회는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성산사건이라는 평민들이 아니 귀족 너그만 민회 구성하지 말고 우리도 민회를 구성하게 해줘야 돼 해가지고 이제 결국은 평민회를 인정을 받게 되고, 이 민회 세 군데에서 우리로 따지면 지금 뭐 대통령과 장관인데 이 부분을 다 뽑았습니다.
첫 번째 원리는 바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와의 관계에 초점을 두는 그런 원리인데요. 이것을 우리가 지방분권의 원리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이 지방민주주의의 원리는 바로 지방정부와 주민과의 관계에 초점을 둡니다. 상대적으로 지방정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독립성을 강조하는 데 초점을 두는 원리입니다. 주민주권의 원리라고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선거의 참여율도 낮아지게 되면서 그걸 우리가 민주주의가 축소된다 이렇게 그러면 그렇게 탄생된 어떤 지방정부의 정당성, 이걸 우리가 어떻게 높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선거만으로는 대의제 지방정부에 대한 시민 통제력이 충분히 작동하지 못한다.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보편적인 어떠한 현상인 것 같습니다. 민주주의는 오직 그 대의 민주제밖에 없을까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 이미 뭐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듯이 직접 민주주의도 있고 그 밖에 다양한 민주주의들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대의민주제의 민주성 결함을 보완하고 보충하기 위해서 그 밖에 다양한 대안적 민주주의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러한 제도들이 이미 전 세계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고 대한민국도 제도들을 실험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주민투표제, 주민발언제, 주민소환제, 주민감사제, 주민소송제와 같은 직접민주주의 제도, 또 시민배심원제, 공론적 여론조사 합의제도와 같은 숙의민주제, 토론민주제라고도 하는 이러한 민주주의 제도들도 지자체별로 이렇게 실험을 해나가고 있는 곳이 있고요.
또 여러분 주민자치회 잘 아시죠? 이러한 민주주의는 대의민주제 또는 직접민주제, 숙의민주제와 차별화되는 풀뿌리 민주제 또는 결사체 민주주의라는 이름으로 바로 주민들끼리 주민조직을 만들어서 마을의제도 정하고 또 그 마을의제에 따라서 어떤 실천도 하는 이러한 민주주의도 중요한 민주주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또 시민배심원제, 공론적 여론조사, 합의제도와 같은 숙의민주제, 토론민주제라고도 하는 이러한 민주주의 제도들도 지자체별로 이렇게 실험을 해나가고 있는 곳이 있고요.
정치 권력 구조를 이야기할 때 단체장 중심주의 혹은 단체장 지배의 구조다라고 하는 지방에 있어서의 권력 구조들을 형성하는 가장 중요한 제도 중에 하나인 선거제도에 대하여서 한번 살펴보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거에 대한 주민들의 관심도가 낮고 또 선거할 때만 관심을 가지고 선거를 한 이후에 있어서의 주민들이 선출한 사람들에 대한 통제 이런 부분들이 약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현재의 우리 한국에 있어서의 지방선거의 현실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선거제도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정당제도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 있어서 현실적으로는 후보자들이 정당 공천을 받는 것이 당선에 절대적으로 유리한 그런 구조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2006년에 제주특별자치도를 설치하면서 시군을 폐지해서 기초자치를 없애버렸죠. 이걸 단일 계층화했던 그런 게 있고요. 5조에서 지방자치단체의 명칭과 구역은 종전과 같이 하고 명칭과 구역을 바꾸거나 지방자치단체를 폐지하거나 설치하거나 합칠 때는 법률로 정한다. 지방자치단체 구역도 종전에 하거나 법률로 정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른 나라의 지방자치단체 규모가 얼마나 되느냐. 예를 들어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평균 한 2,000명 됩니다. 2,000명 미만이죠. 그리고 스위스의 경우 기초지방자치단체의 경우 한 4,000명 가까이. 독일은 한 7,000명에서 8,000명. 일본은 이 대대적인 이 시정촌 통합을 통해서 7만여 명 평균 규모죠. 대한민국은 이것의 프랑스의 경우보다 100배 이상 크죠. 그리고 또 하나 보면 인구 5,000명 미만의 기초지방자치단체. 예를 들어서 스위스라든 지방자치의 선진국이죠. 또 스위스, 오스트리아 이런 데서는 거의 90% 이상의 지방자치단체가 인구 5,000명, 주민 5,000명 이하다.
그런 과정을 거치는 것이 계획의 과정 내지 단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우리가 통제 불가능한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을 거라는 거죠. 환율이든 물가 문제든 기후 문제든. 그렇다면은 그러한 목표 달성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어떠한 전제, 만약에 환율이 얼마라는 조건, 물가가 얼마라는 조건, 또는 기후가 어떻다는 조건, 이런 조건들을 설정해 놓는 겁니다. 그래서 기획과정을 계획을 수립 단계하고 집행하고 평가하는 단계는 광의적인 의미의 계획과정이라고 본다면은, 그런 것들이 실행 가능한지에 대해서는 사전에 이런 모의 실험, 시뮬레이션을 해봐야 되고, 실제 다음 연도 사업이나 다음 연도 중장기 계획에 그걸 반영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른바 이 모니터링도 좀 해야 되고 평가 시스템도 도입해야 된다.
여전히 중앙과 지방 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수직적 통제적인 관계로 이해하는 그러한 시각이 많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방정부의 자주성이나 자율성이나 독립성이나 어떤 특성을 발휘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중앙정부하고 지방정부의 관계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측면이 바로 지방정부에서 대단히 많은 중앙정부의 사무를 수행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사실은 지방의 주민들 입장에서는 자기들만을 위한 어떤 고유 사무보다는 지방정부에서 일하는 그 공무원들이 어떻게 보면은 사실 중앙정부의 일을 더 많이 하고 있는 그러한 셈이 되는 것입니다. 광역과 광역 간의 관계에 있어서의 갈등을 겪는다든지 혹은 기초 지방정부 간의 이러한 것들을 서로 유치하지 않기 위해서 갈등을 한다든지 이러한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떤 행정 서비스의 특성에 맞게 좀 구역을 좀 초월해서 자치단체 간에도 연계와 협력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